목적 봐.
그러니까 그 가방 안에 무슨 뭐 좋은 뭐 식품도 있고, 그리고 몸이 감기약이나 그런 멤버들도 챙겨주고 그래요. 굉장히 좋잖아요. 근데 그 가방이 만약에 없어졌다.
예. 야, 내 가방!
평상시엔 자상하게 누가 아프다 그러면 가방에서 꺼내주고, 괜찮아, 괜찮아 이러다가 그거만 없어지면 야, 내 가방! <laughs> 난리가 난대, 그거.
네, 그러다가 가방이 분명히 자기 옆에 있는데도 못 찾을 때가 있잖아요.
예.
못 찾을 때 있죠.
너무 흥분돼서 가방이 없어졌구나.
예.
야, 내 가방! 그러다가 가방 옆에 딱 있어요.
예.
여기 있었네.
좋아. 마이크 놓고. 좋아. 왔어, 왔어. 오, 야. 표정 봐, 표정 봐. 근데 전진 씨, 되게 세게 힘을 줄 때 입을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?
네네. 요즘 어린 친구들은 아시잖아요. 이게 입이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약간 모아서면.